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번 지난, 지난번에 이어서 한번 브롤패스 시즌 육 골드함갱을 이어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도 그렇고 지지난번에도 그렇고 계속 계속 슈퍼셀에 계속 브롤러를 안 줘가지고 너무 짜증이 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슈퍼셀에게 본때를 보여주려고 상자를 칠십구 개나 모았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상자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아참, 여러분 이렇게 지루하시더라도 싫어요만큼은 제발 누르지 말아주세요. 뭐야, 이거 슈퍼셀이 일부러 안 주는 것 같은데요? 야, 슈퍼셀 니네 일 제대로 안 해? 지금 고객님이 열심히 상자깡을 하고 계시는데 좀 줘야 되지 않겠니? 아니, 지금 스타파워랑 가젯도 얻은 거 없고 브롤러도 여태껏까지 한 번도 안 줬으면서. 아우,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 이 녀석들. 뭐 하나라도 좀. 오케이, 통했습니다. 자, 과연 브롤러일지. 말, 아, 벨 스타파워 긍정적인 피드백이 나, 나왔네요. 에이, 브롤러였으면 좋았을 텐데. 슈퍼셀, 너네는 고객님이 상자깡을 하는데 좀 브롤러라도 줘야 되지 않겠니? 하나라도? 무슨 우리가 코인 축제라도 하라는 거야 지금? 지금 이거를. 아우, 이 사람들아 장난하냐? 아, 스타파워 강제 집행이 나왔네요. 콜레트 거. 아, 근데 브롤러가 나와야 되는데. 브롤러가 하나 새로 나와야 되는데. 제발 좀 떠라!
음... 와. 자, 오늘도 슈퍼셀이 안 주려고 아주 필사의 힘을 쓰고 있네요. 오! 바이런 스타파워 관통 주사였네요. 아, 이렇게 스타파워 천국이네 완전. 오! 과연 뭐가? 크로우! 크로우가 나왔습니다! 우와! 내가 전설을 뽑았다! 뭐 크로우가 나왔어요, 크로우. 우와! 크로우 만렙 찍어보자 오늘! 이제 남은 아이템 이가 나와야지 뭐 하나 나오는 거네요. 솔직히 오늘 전설 하나 뽑았으니까 만족해야 되네요. 이야, 슈퍼셀 인성이 되게 좋네요. 제발 뭐 아무거나도 떠라. 아이고. 자, 너무 이게 크로우를 빨리 업그레이드 시키고 해야지. 또 업그레이드를 잠시 하고 오겠습니다. 이게 크로우의 그 저기 얻어야 돼서.
우와, 가젯이 풀려났습니다. 애견. 크로우야, 많이 먹고 많이 자라렴. 솔직히 오늘 기대감 없이 그냥 또 오늘도 그냥 아무것도 없이 끝나버리겠구나 하고 생각했는데 어, 슈퍼셀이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군요. 이제 크로우가 이제 다 피피가 차면 그때 업그레이드를 하고 올게요. 크로우 피피가 다 차고 상자가 남는가 안 남는가가 문제네요. 자, 이제 크로우에 빨리 만렙도 찍어야 되는데. 자, 잠시만요. 업그레이드 좀 하고 다시 좀 업그레이드 좀 할게요.
I always get my mark.
자, 열 개의 상자. 과연 무엇이 더 나올 것인지! 그, 곧! 제발 나와라! 크로우! 스타파워나 가젯! 아쉽게도 상자깡 끝났습니다. 솔직히 전설 브롤러를 뽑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비록 가젯이랑 스타파워 하나도 없지만요.
Let's settle this beef.
이렇게 저의 상자깡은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번에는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
Don't touch my floaty!